여보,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그날 밤 열 시 거실에서 들려온 며느리의 목소리는 제 심장을 찢어 놓았습니다. 어떻게 쫓아내지? 근데 집이 엄마 명의잖아. 제가 삼십 년 동안 정성껏 가꾼 수억 원대 집. 그 집에서 제 아들이 대답하더군요. 엄마 치매인 것처럼 연기하면 돼. 그럼 요양원 보내기 쉬워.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을 치매 환자로 몰아 요양원에 보냈고 평생 모은 재산을 가로채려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는 한 어머니가 며느리와 아들의 패륜모의 녹음 파일을 듣고 그들이 남쪽 섬으로 삼 박 사 일 여행을 떠난 단 삼 일 만에 삼십 년 살던 집을 팔아버린 충격적인 실화 기반 이야기입니다. 단 칠십이 시간 안에 벌어진 이 역대급 반전의 결말, 패륜 부부가 돌아와 마주한 광경과 그 처절한 몰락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야기 시작에 앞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함께 분노하고 통쾌해하실 시청자 여러분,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이 어머니의 용기에 응원하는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사연의 주인공, 올해 칠십 대 초반입니다. 오 년 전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이 년간 혼자 살았습니다. 수도권 근교 삼십 평대 아파트는 남편과 제가 삼십 년간 땀 흘려 마련한 소중한 보금자리였습니다. 아들 내외가 합가를 제안했을 때 저는 역시 가족이 함께 사는 게 좋구나라며 안심했습니다. 아들이 직장 때문에 바쁘긴 해도 며느리가 살갑게 밥상도 차려주었지요. 처음 여섯 개월은 완벽한 효자, 효부 코스프레이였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한순간에 깨졌습니다. 어느 날 밤 거실에서 조용히 티비를 보던 저는 안방에서 흘러나오는 아들 내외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됩니다. 어머니 혼자 계시면 위험해요. 저희랑 같이 사세요. 라며 효자인 척하던 아들의 입에서 나온 말은 바로 어떻게 쫓아내지? 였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제가 건강하다는 사실이 문제였고 제가 십 년은 더 살 수도 있다는 사실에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결정타는 아들이 날렸습니다. 며느리가 엄마가 건강한데 어떠해라고 망설이자 아들은 너무나 태연하게 말하더군요. 엄마 치매인 것처럼 연기하면 돼. 그럼 요양원 보내기 쉬워. 제 뱃속에서 열 달 품고 수십 년 키운 아들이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하지만 슬픔에만 잠겨 있을 순 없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핸드폰의 녹음 기능을 켰습니다. 며칠 뒤 그들은 제게 치매 초기 증상을 만들려는 치밀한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어제도 같은 말을 세 번 하셨잖아요. 어머니 요즘 성격도 변하신 것 같아요. 그들의 모든 말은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치매 환자로 몰아가기 위한 대본을 짜고 그 대본대로 연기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그들의 연기에 놀아나는 어머니가 아니라 복수를 계획하는 베테랑 여인이 되어야 했습니다. 저는 눈물을 닦고 그들의 계획을 역추적했습니다. 그들이 노리는 것은 단순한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계획은 훨씬 더 치밀하고 철저했습니다. 아들은 회사에서 인터넷으로 치매 진단받는 방법을 검색하고 있었습니다. 의사에게 깜빡하는 거, 반복되는 말, 화내는 거 등을 상세히 기록하여 보여주면 충분히 치매 진단이 가능하다는 정보를 얻었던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들의 계산이었습니다. 요양원비는 월 이백만 원대, 제 연금 월 백오십만 원대로 상당 부분 충당이 가능했습니다. 즉, 아들 내외가 최소한의 부담으로 저를 요양원에 보냈고 집을 차지하려 한 것입니다. 심지어 제 예금 수천만 원마저도 치매 환자는 금전 관리 능력이 없다며 후견인 신청을 통해 가로챌 계획이었습니다. 심지어 며느리의 친정 어머니까지 이 모든 계획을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억대 집 앞에서 무슨 양심이야. 애도 낳아서 키우고. 며느리 친정 어머니는 요양원 리스트까지 만들어 가며 저의 처리를 재촉하고 있었습니다. 믿었던 딸마저 오빠의 거짓말에 속아 요양원 보내는 게 좋은 방법이라며 동조했을 때 저는 제 편이 아무도 없다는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절망은 단호한 결심으로 바뀌었습니다. 나를 배신한 사람들에게 내 재산을 한 푼도 남길 수 없다. 저는 아들과 며느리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몰래 행동에 들어갔습니다. 은행에서 통장 잔액과 연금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집, 등기부 등본을 떼어 집이 온전히 제 단독 명의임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법적으로 저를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집 근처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집을 팔고 싶어요.
빨리 팔리면 좋겠어요. 시세보다 조금 낮아도 괜찮아요. 저는 더 이상 이 집에서 배신자들과 함께 살 이유가 없었습니다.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아들 내외는 제게 엄마, 저희 내일부터 남쪽 섬으로 여행 갈 거예요. 먼저 주무세요. 라고 인사했습니다. 그들은 제가 얌전히 치매 환자 코스프레를 하며 그들의 귀국을 기다릴 것이라고 생각했겠지요. 응, 알고 있다. 재미있게 놀다 와라. 저는 평소처럼 웃으며 그들을 보냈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이 집을 마지막으로 본 순간이 될 줄은 꿈에도 모른 채. 여행 첫째 날 화요일, 아들 내외가 떠난 지 한 시간 후 저는 본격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먼저 미리 연락해둔 이사 업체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늘 이사 가능한가요? 짐이 많지 않아요. 삼십 년 동안 모은 물건들이었지만 저는 소중한 추억이 담긴 유품들과 옷 몇 벌만 남기고 나머지는 과감하게 정리했습니다. 짐이 너무 적어 이사업체 사장이 놀랄 정도였습니다. 오후 이 시, 저는 미리 계약해 두었던 같은 지역의 작은 소형 아파트 열쇠를 받았습니다. 현금 일억 원대로 마련한 저만의 새로운 보금자리였습니다. 그날 저녁 육 시, 삼십 년 살던 집에서 모든 짐을 빼고 새 집으로 이사를 마쳤습니다. 그날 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무도 눈치 볼 필요 없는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여행 둘째 날 수요일, 제가 사라진 것을 숨기는 것도 중요했지만 진실을 알려서 아들 내외의 명분을 완전히 꺾는 것도 중요했습니다. 저는 아파트 관리 사무소에 찾아가 제가 이사했음을 알리고 아들이 찾아와도 새 주소는 절대 알려주지 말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평소 친하게 지내던 이웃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에게 아들 내외의 패륜 녹취록을 들려주고 그들의 충격적인 계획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이웃들은 분노했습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착한 분인데 그런 자식을 뒀다니. 이웃들의 지지는 제가 옳은 일을 했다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곧 소문의 진원지가 되어 아들 내외의 추악한 진실을 동네에 퍼뜨려 줄 것이었습니다. 여행 셋째 날 목요일, 가장 강력한 한 수는 목요일에 실행되었습니다. 저는 아들 직장 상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혹시 저희 아들이 평소에 어떤 아들인지 아세요? 상사는 효자로 유명하죠. 항상 어머님 모시고 산다고 자랑하던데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상사에게 아들 내외가 저를 요양원에 보내려 했으며 심지어 치매 연기까지 강요했다는 진실을 담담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날 오후 집 매매 잔금 수억 원이 통장에 입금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내일이면 패륜 부부는 돌아옵니다. 드디어 운명의 날, 토요일 오후 사 시. 제가 기다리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엄마, 집이, 집이 어떻게 된 거예요? 다른 사람이 살고 있어요. 아들은 완전히 패닉 상태였습니다. 삼십 년 살던 집 앞에서 다른 집 주인을 마주쳤을 때 그들이 느꼈을 충격을 저는 상상했습니다. 아, 너희 돌아왔구나. 여행 재밌었니? 그 집 팔았다. 시세보다 싸게. 며느리가 전화를 뺏어 소리쳤습니다. 왜 저희한테 상의도 안 하고? 그럼 저희는 어디서 살아요? 그들의 질문에 저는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왜 상의해? 내 집인데 내가 마음대로 팔면 안 돼? 너희는 알아서 해. 나는 내가 살 곳을 마련했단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마디. 뭘 잘못했냐고? 치매 연기시켜서 요양원 보내려던 거. 나 다 알고 있어. 녹음도 다 해뒀어. 전화 너머는 길게 침묵했습니다. 그들이 한 일의 전모가 폭로됐고 모든 것을 잃은 절망감에 휩싸인 순간이었습니다. 아들은 울면서 빌었습니다. 엄마, 저희가 잘못했어요. 다시 기회를 주세요. 며느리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냉정했습니다. 친어머니한테 치매 연기하라고 한 자식한테 무슨 기회를 줘? 너희가 날 요양원에 보낼 때는 내가 갈 곳을 생각했니? 그날 밤 그들은 삼십 년 살던 집 앞 저가 숙박업소에서 첫밤을 보냈다고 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 아침 폭풍은 더욱 거세게 몰아쳤습니다. 아들이 회사에서 징계위원회에 회부된 것입니다. 그가 평소 회사에서 했던 효자 이미지가 거짓이었고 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내려 했다는 진실이 알려지자 회사 평판에 막대한 타격이 가해졌습니다. 결국 아들은 감봉과 함께 보직을 박탈당했습니다. 며느리 친정 어머니 역시 제게 전화를 걸어 이게 무슨 일이냐며 소리쳤지만 당신은 저를 요양원에 보내려고 계획 세운 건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라고 반문하며 그들의 모든 추악한 계획을 폭로했습니다. 친정 어머니는 자신이 사주한 일이 들통나자 할 말을 잃었고 며느리를 엄청나게 나무랐다고 합니다. 저는 삼십 년 살던 집을 팔고 남은 돈과 예금을 합쳐 총 이억 원대를 확보했습니다. 이 돈을 정기예금으로 돌리자 매월 이자만 백만 원 이상이 들어왔습니다.
연금 백오십만 원대를 합치면 월 이백오십만 원 이상으로 혼자 살기에 부족함 없는 오히려 훨씬 여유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스트레스가 사라지자 잠도 잘 오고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새로운 동네에서 비슷한 연배의 좋은 이웃들을 만났습니다. 이웃들은 모두 저의 이야기에 분노하며 정말 잘하셨다. 그런 자식들한테 집 줬으면 평생 후회했을 것이다. 라고 응원해 주었습니다. 저는 이제야 진정한 자유를 얻은 기분입니다. 아들에게 모든 것을 뺏길 위기에 처했지만 저는 제 힘으로 제 인생과 재산을 지켜냈습니다. 칠십 대의 나이에 이사를 하고 복수를 계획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오십만 구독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이 어머니의 복수는 단순한 재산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자식의 배신으로부터 자신의 존엄성을 지켜낸 한 노모의 용기와 지혜였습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운 가족이 가장 큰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연의 어머니처럼 부당한 일을 당하고 있다면 용기를 내어 맞서 싸우십시오. 오늘 이 영상이 가족에게 고통받는 많은 시니어 세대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응원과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가슴을 뻥 뚫어줄 통쾌하고 충격적인 실화 기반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칠백칠만의 시니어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나하나가 채널 운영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